안녕하세요, K군입니다. 일반적인 연인 관계에서요, 여자들은 연락을 자주 하기를 원하고요, 남자들은 연락을 잘 안하는 성향을 보이는데요. 연애 초반에는 대부분의 남자들이 여자에게 적극적으로 연락을 하는데요, 여자들은 이렇게 남자들이 자기에게 연락을 해오는 모습을 보면서 이 남자가 자기에게 사랑과 관심을 주고 있다는 증거로 사용하게 되죠. 근데 이랬던 남자들이 왜 연애를 하면요, 자꾸 연락을 덜하게 되는 걸까요? 그래서 왜 자꾸 연락 문제를 만드는 걸까요? 그 해결책이 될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일단 해결책이 될 수도 있는 방법을 사용할 때 전제되어야 할 부분은요, 내 남자가 나에 대한 마음이 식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는요, 그 사람이 여전히 좋고요, 이 관계를 좋은 쪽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야 되고요, 내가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되면 어떡하지 하는 의구심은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했는데도 안 되고요, 개선의 여지가 없다면, 내 상대방이 나한테 사랑하는 마음이 없거나 그럴 의지가 없는 상태라면 나도 분명 화가 날 거거든요. 그런 상태라면요, 나나 상대방이나 결국 두 사람은 헤어지게 될 거니까요. 다만 지금 쓰고 계신 방법이 그리 좋은 방법이 아닐 수도 있어서 그 방법을 쓸 바에는 차라리 이 방법을 써보면 어떻겠냐 해서 드리는 말씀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둘 사이에는요, 집에 도착을 하면 연락을 해주기로 되어 있었는데 요 근래 계속 남자친구가 퇴근한 지 한참이 지났는데도 집에 도착했다는 연락을 안 해요. 그래서 내가 먼저 연락을 해봤더니 집에 도착해서 씻고 밥 먹는 중이라네요. 당연히 나는 기분이 좋지 않겠죠. 집에 도착을 했으면요, 연락을 먼저 해주고 그리고 씻고 밥 먹어도 되잖아요. 아니면 씻고 연락을 해주고 그리고 밥 먹어도 되잖아요. 근데 그건 둘째 치고요, 씻고 밥 먹고 났었어도요, 내가 연락을 안 했으면 연락을 안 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조심스럽게 내 심경을 이야기하죠. 난 또 무슨 일이 있는 줄 알았지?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그 뒤에요, 도착했으면 좀 연락 좀 해주지 라고 붙인단 말이죠. 그러면 남자친구는요, 아, 미안해, 깜빡 잊었네, 이런 식으로 두 사람의 대화가 일단락됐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퇴근을 했는데 남자친구가 또 연락이 없어요. 어제보다 나는 조금 더 기다려보게 된단 말이죠. 왜냐면 씻고 밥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연락이 없어요. 이제 분명 나는 더 많이 화가 나게 될 거예요. 내가 어제 분명히 좋게 이야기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신경을 안 쓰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한마디 해야겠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네요. 그럼 이제 나는 분노가 치밀 수 있죠. 그래서 화가 난 마음을 장문의 카톡으로 보낼까 말까 고민을 하면서도요, 한편으로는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이 식었나? 혹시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나? 이런 의심과 불안한 마음이 든다고요. 그래서 일단은 참았어요.
근데 그 다음날 낮에요, 남자친구가 아무렇지 않게 카톡을 보내와요. 어제 전화했었네. 자느라 못 받았어. 어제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잠들었나 봐. 이런 말을 들으면 살짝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죠. 왜냐면 내가 의심했던 부분이나 내가 불안했던 것들은 좀 해소가 됐으니까요. 근데 잠시 후에 나한테는 엄청난 생각들이 앞의 상황들과 이어져서 다시 스물스물 올라온다고요. 내가 그저께 분명 집에 도착하면 연락해달라고 했는데 그걸 어제 도착해서 연락 안 했다는 게 화가 나겠죠. 그 말은 내 말을 지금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것 같잖아요. 만약에 정말 그 사람 말대로요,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잠들었으면요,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내가 걱정했을 수도 있으니까 나한테 카톡 하나 정도는 남겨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낮에 연락을 해왔다고요. 내가 참는 게 더 이상한 거겠죠. 그런데 나는 제법 침착하고 현명한 여자니까 또 이 사람이 앞으로 어떻게 해오는지 보려고 그냥 시큰둥하게 알았어 라고만 보냈어요. 또다시 저녁 퇴근 시간이 되었네요. 그런데 오늘은요, 회식이 있다네요. 그래서 늦을 것 같다고 연락이 왔어요. 나한테 회식이 있다는 걸 알려줬으니까 살짝 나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고 있는데, 근데 그 이후에 회식이 시작됐는지 끝나는지를 알 수 없게 연락이 없단 말이죠. 물론 그 다음날까지도 아무런 연락이 없었어요. 그리고 나는 여전히 이성적이고 차분한 여자니까요, 내가 먼저 연락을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어제 늦게 끝났나 보네 라고 물어봤어요. 근데 또 이 사람이요, 아무렇지 않게 아, 어제 정말 술 많이 마셔서 죽는 줄 알았어. 이따 회사 끝나고 연락할게. 이렇게 말해온다고요. 그리고 오늘 저녁 때 남자친구를 만나게 됐어요. 이 남자가 나한테 어떤 마음으로 대하고 있는 건지도 궁금하고요. 내가 화났던 감정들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지 지금 머리가 온통 복잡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요, 아무렇지 않게 나를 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도 일단은 잘 맞춰가 보기로 해서 데이트가 끝나갈 무렵쯤에 연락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달라고 남자친구에게 이야기했어요. 남자도 미안하다고 알겠다고 했어요. 여기까지는 아직 두 사람이 헤어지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 이후에요, 여자는요, 자기도 모르게 이 남자친구를 관찰하는 마음이 생기거든요. 어떻게 하나 한번 봐야겠다. 또는요, 벼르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어요. 너 한 번만 더 걸려봐 라는 마음으로요. 그럼에도 머릿속은 계속 복잡해지죠. 백 퍼센트 만족할 만한 행동을 해오지 않는 한 내 마음속에서는요, 조금이라도 의심됐던 부분들이 떠오르면서 연계되거든요. 그래서 내 불편한 마음을 자꾸 자극한다고요. 일단 여기까지 두 사람의 관계는 딱히 진전된 게 없어요. 그리고 앞으로는 좋아지기는커녕 분명 안 좋아질 거예요. 왜냐면 나는 지금 쌓인 감정을 계속 억누르고 있거든요. 그리고 상대방은요, 지금 내가 어떤 심경인지 모르거든요. 내가 연락에 대해서 지적을 했을 때 잠깐은 미안해할 수 있는데요, 그 말을 듣고 나서부터요, 자기가 그동안 별 생각 없이 여자친구를 대했던 부분에 찔림을 받게 되고요. 그게 또 슬슬 부담으로 작용도 되거든요. 연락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못했던 건 맞는데 이제는 연락을 해줘야 한다라는 의무감이 생겼잖아요.
여자친구의 요구대로 연락을 해주면 의무를 다한 것 같아서 도리를 다한 것 같은 기분은 들 수 있는데요. 만약에 혹시라도 연락을 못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또 비난을 받아야 되거든요. 물론 나도 그렇게 실수를 한 그 사람을 용서하기가 어려울 거고요. 이렇게 서로가 불편하고 예민해진 감정 상태로 서운함을 주거니 받거니 하다 보면요, 다툼이 생기고요. 그 다툼이 점점 커져서 서로 용납할 수 없는 마음으로 치닫는 경우가 생기겠죠. 누군가의 시점에서 보면요, 연락 문제를 만들고 있는 남자친구가 나쁜 사람이거나 부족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누군가의 시점에서 보면요, 그 남자가 여자를 기만하거나 무시하기 위해서 그랬던 건 아니라고 이해할 수도 있단 말이죠. 근데 분명한 거는요, 나는 감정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선택과 너그러운 마음으로 남자친구를 이해해주고 넘어가주는 선택지가 있었거든요. 그 기로에서 나는 지금 싸우고 스트레스 받는 것을 선택한 거고요. 나도 힘든 상황이 된 건 맞지만 내 선택으로 인해서 내 상대방도요, 의무와 책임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로 내가 몰아버린 걸 수도 있죠. 그리고 그 결론도 결국 좋지 않게 될 거고요. 그럼 차라리 내가 너그럽게 상대를 이해해주는 걸 선택했다면, 남자가 집에 도착했는데 씻고 밥 먹느라고 연락을 못했다고 했을 때, 아 그래? 그럼 마저 밥 먹어. 피곤할 텐데 푹 쉬고, 이렇게 말을 했었다면요, 물론 연락이 또 안 왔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남자가 배려받은 것 같아서 여자가 무슨 할 얘기가 있었나 싶어서 그 뒤에 밥을 다 먹고 나서 나에게 연락을 해올 수도 있겠죠. 남자가 일찍 잠자느라고 연락을 못 받았던 그 다음 날도요, 그 사람이 연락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보는 대신 내가 그 다음날 오전에 회식하느라 피곤했겠다, 술 많이 마셨어? 속은 괜찮아? 라고 물어봐 줬으면 어땠을까요? 그렇게 상대방이 연락해 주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연락을 해봤더라면 어땠을까요? 내 자존심이 못하게 만들었던 내 마음을 내 마음 가는 대로 해봤으면 어땠겠냐는 거죠. 내 상대방이요, 처음에 나한테 연락을 참 잘해줬어요. 그래서 나도 분명 그 사람이 더 좋아졌고요. 그러다 어떤 시점이 돼서 그 사람이 연락을 드문드문 하게 되니까 난 그 사람 속내가 궁금해지고요. 그 사람이 나에게 연락을 좀 자주 해줘서 내 불안함을 해소해줬으면 좋겠단 말이죠. 그럼 어쩌면 내가 이렇게 된 건 그 사람이 날 이렇게 만든 걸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지금 나한테 연락을 안 해주고 있어서 이렇게 나를 만든 게 아니고요. 그 사람이 처음에 나에게 연락을 잘해줬기 때문에, 나에게 열정을 다해줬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고 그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크게 만든 걸 수도 있다고요. 내 상대방은 이 둘 중에 어떤 걸로 나를 만든 걸까요? 어떤 거든 간에 이제 내가 그 사람이 해온 방법대로 그 사람을 만들어 가보면 어떨까요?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연락을 해주고요. 기대 없이 퍼주다가 그러다가 나도 연락을 드문드문 해보자고요. 내 상대방도요, 내가 느꼈던 기분들을 느껴볼 수 있을 거고요. 나에게 연락을 더 자주 해오게 될 수도 있겠죠. 내가 어떤 마음인지 궁금해질 수도 있을 거고요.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나는 상대방한테 뭔가를 원하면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나에게 몰입하고 있는 남자를 원한다면요, 나에게 몰입하라고 강요하고 명령하기보다는 나에게 몰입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 보는 게 좋은 방법일 수도 있겠죠. 근데 우리는 자꾸 몰입해달라고 요구한다고요. 연락 문제는요, 내 서운하고 불안한 감정이 표출돼서 나타나는 문제인데요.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에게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생기는 걸 거예요. 그러면 내 마음속에 있는 그 마음 그대로 상대방에게 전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나서 상대방에게도 내가 요구를 해보는 게 순서가 아닐까요? 사람은 누구나요, 관심받지 못하는 상황에선 관심받고 싶어서 다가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남자는요, 자기가 원해서 하면 즐거운데 남이 시켜서 하면 피하는 성향이 조금 더 많아요. 내가 원하는 것을 내 상대가 자발적으로 해올 수 있도록 만들어 보시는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